안녕하세요. Life Song 여러분, Life Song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스가랴 읽기 전에요. 스가랴 서론 시작하겠습니다. 스가랴의 주제는 온 땅 위에 군림한 왕, 온 땅 위에 군림한 왕이 스가랴 주제입니다. 저자는 스가랴, 기록 장소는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추정. 기록 연대는 BC 520년에서 480년경. 대상은 예루살렘의 유다인입니다. 스가랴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서 진행됩니다. 첫 부분은 메시아 왕국의 환상, 두 번째 부분은 현재의 명령, 세 번째 부분은 미래의 일들입니다. 1장 1절부터는 구원의 길, 1장 7절부터는 8가지 환상, 6장 9절부터는 여호수아의 즉위, 이 부분이 첫 번째 부분, 메시아 왕국의 환상에 관한 말씀이고요. 7장 1절부터는 금식에 대한 질문, 7장 4절부터는 네 가지 메시지, 이 부분이 두 번째 부분, 현재 명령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9장 1절부터는 배척받는 메시아, 12장 1절부터 마지막 14장 21절까지는 메시아의 통치, 이 부분이 미래의 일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스가랴의 배경은 예루살렘, 성전 재건 기간 동안 BC 520년에서 518년입니다. 스가랴 이해. 스가랴 선지자는 BC 520년경, 즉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에 활동하던 학개 선지자와 동시대 인물이다. 학개가 당시의 나태한 신앙 상태를 지적하면서 영적 각성을 통한 성전 건축에 중점을 두고 예언 활동을 한 반면에 스가랴는 성공적인 성전 건축의 독려와 함께 장차 도래할 메시아 나라의 소망을 보여주면서 백성들에게 그들의 선조들이 범했던 죄의 전철을 밟지 말고 희망찬 미래로 전진하는 삶을 살라고 촉구하는 데 강조점을 두고 활동하였다. 즉 메시아 시대의 주인공으로 합당한 성도의 모델을 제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도덕적 타락에서 벗어나 성결해질 것을 요구한 것이다. 한편 본서에서는 에스겔서와 같이 상징적인 환상이 많고 이사야처럼 풍부한 메시아 예언을 내포하고 있으며 신약의 요한계시록처럼 종말론적인 예언과 천사에 대한 구체적인 묘사 등을 그 특징으로 하고 있다. 이와 같이 미래에 대한 예언이 가득 들어있는 본서는 그리스도의 초림과 구원 사역으로 성취되었다. 그러나 부조리하고 패역한 이 세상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과 장차 이러한 악행이 다시 오실 메시아에 의해서 심판을 받고 그리스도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완전한 메시아 왕국, 즉 하나님 나라가 도래할 것이라는 점에서 본서는 성취되어가는 예언이기도 하다. 따라서 본서는 성도로 하여금 고난에 가득 찬 세상 속에서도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말미암는 용기를 갖도록 해주는 귀한 말씀이라 하겠다. 그 내용을 분석해보면 전체 14장의 말씀 중에서 금식기도 문제를 다루는 7, 8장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메시아가 통치하는 영원한 나라에 대한 환상과 약속이 펼쳐진다. 이러한 메시아 나라의 비전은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시작되는 새 하늘과 새 땅의 비전과 동일하다. 이렇게 볼 때 성경은 전체적으로 현실 속에서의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도 가르쳐주지만 미래 영원한 나라 또한 약속해줌으로써 희망과 용기를 갖고 하루하루를 살아나가도록 도움을 준다. 중심 주제, 질투하시는 하나님. 스가랴는 범죄와 징벌의 이스라엘 역사를 보여줌으로써 귀한 백성들이 열조들을 본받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촉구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투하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을 질투하기까지 바라신다. 따라서 성도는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를 교훈으로 삼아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 성전 재건. 당시 백성들은 바벨론 포수에서 벗어나 본토로 귀환했지만 성전 재건에 대한 용기를 상실하고 있었다. 따라서 스가랴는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에 대한 용기와 소망의 메시지를 전달하였다. 현대사회의 심리적, 사회적 억압구조는 성도로 하여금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난관에 부딪히게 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우리를 강건케 하시고 사명을 완수하도록 도와주신다.
왕으로 오실 메시아.
메시아께서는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왕으로 군림하시기 위해 다시 오실 것이다. 그날에는 모든 피조물이 그분의 사랑과 권능의 통치 아래 놓이게 될 것이다. 스가랴 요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온 세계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에는 오직 여호와만이 주가 되실 것이며 여호와의 이름만이 홀로 빛날 것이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온 세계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에는 오직 여호와만이 주가 되실 것이며 여호와의 이름만이 홀로 빛날 것이다. 스가랴 14장 9절 말씀, 스가랴 요절 말씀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스가랴 서론입니다. 자, 그러면 다 함께 스가랴 읽으러 가보시겠습니다.